Will I see you in the night lights? Oh my girl, I really gotta know. Will I see you in the night lights? Oh my girl, I really gotta know. 'Cause when I see you in the night lights, oh I'm sure it's better than before. When I see you in the night lights, oh my love.
아니,
에이에스엠알.
하나는 반.
손 조심해.
우와, 홈마카세. 범고래 스시. 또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여러분. 범고래 스시예요.
핫도그 먹으러 가야 돼, 핫도그.
홈셰프. 우와. 보고 잘라, 손 다쳐. 우와. <laughs> 샤리 밥통도 있네. <laughs> 대박이다, 요. 대박이야.
너무 많이 넣었어.
네?
<gasps> 여보, 저 안키모가 한 봉지야? 두 봉지야?
한 봉지.
<gasps> 안키모는 한 봉지만 사도 되겠다, 다음 달에. 와, 대단한데?
꼭 찍어 먹어야 돼요.
단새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범셰프.
새우, 새우, 양념, 싹. 음, 그래.
샤리.
범셰프의
샤리.
범셰프의 성공적인 데뷔.
맞게 해달라고?
네, 오마카세니까 셰프님 마음대로 해주세요.
응. 맞기. 이걸로 김새우.
군함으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호또마키.
후토마키요? <laughs> 저는 후토마키 잘 못 먹는데요.
호또마키 안 되고, 이 호또마키 재료가 없으니까.
네. 그냥 김마키처럼 말아줄 거예요?
네.
어, 기대돼요. 기대돼요, 범셰프. 안 찍어?
음. 쉽지 않아. 아이씨.
쉽지 않아.
쉽지 않아. 김이.
김이 다, 밥이 달라붙어다.
에. 김밥 많은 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려운 거야.
쉽지 않아. 아, 맞아. 쉽지 않아.
음.
와삽.
와삽. 아, 와사비.
왜?
되게 풍족하게 주시네요.
와사비 콧뻥 뚫리게.
아, 겉봉 돌리게.
네.
와우, 와사비 반, <laughs> 참치 반?
아, 와사비 너무 많, 참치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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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달아서 맛있을 것 같아.
아니, 참치 더 넣어야 돼. 내가 봤을 때. 참치 너무 적군. 좀 더 넣어야 될 듯. 됐죠.
음.
야, 이 양념을 쓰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말아? 한 번도 안 말아봤는데?
오, 처음 하는 거 맞아? 잘하는데? 처음 한 거 맞아, 진짜?
안 맞춰. 밥을 너무 적어 넣었나?
다 만 거야?
응.
그게, 그럼 김밥말이가 왜 필요해?
뭐?
<laughs> 김밥말이가 왜 필요해?
그러게요? 밥을 너무 적어 넣었나?
김밥말이가 없어도 맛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나는 꼬다리는 먹지 마요.
꼬다리 먹지 마요?
응. 꼬다리 안 들었으니까.
꼬다리 여보 거예요? 와우. 오, 오, 여보 이거 진짜 그럴듯해. 이거 봐. 이거 봐.
마키.
오. 잘 먹겠습니다.
Intensive care mode.
Cooling care mode.
네? 네? 응? 왜 이래? 망했는데? 응? 음. 음, 진짜 안 보여. 음. 음흠. 감사합니다. 음.
어, 아파. 야! 음, 아파. 음.
나 정민찬 있어.
워이 워이. 워이 워이.
나 정민찬 있어.
워이 워이.
맥주 있어요?
네. 뭐야, 벌써 이만큼 먹었어?
왜 이렇게 사람이 그래요?
사람이 왜 이렇게 혼자서 금방 먹어요? 이렇게 해야지. 그래야지 내가 여길 자르지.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음, 맛있어.
In the darkest night, I called your name. In the darkest night, I needed you most, and that's when you came.